안녕하십니까, 나인골프 창모입니다. 이번 시간 역시 대중적으로 많은 클럽에 장착이 되어서 나오는 그런 샤프트들을 리뷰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모두스입니다. 이렇게 샤프트에 빨간색으로 이런 무늬가 있으면 아, 모두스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전 영상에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되는 이 NS PRO 950에 대해서 리뷰를 한 수치인데요. 샤프트를 커팅하기 전에는 94g이었는데 커팅 후는 91g이더라. 많이 치는 8번 아이언 기준이 CPM이 326이더라. 이런 수치를 보면서 다른 샤프트들, 그 샤프트들의 수치를 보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자, 요걸 기준으로 항상 놔두고 리뷰를 하겠습니다. 먼저 모두스 샤프트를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모두스 투어 105g 기준이고요. S38.0이라고 적혀 있고요. 8번 아이언 샤프트입니다. 무게는 97.6. 롱아이언은 어떨까? 마찬가지로 105g에 S39.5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 5번 아이언입니다. 5번 아이언 샤프트 97.9. 자, 다음으로는 마찬가지로 같은 S 강도고요. 투어 120, 120g 기준입니다. 샤프트는 마찬가지로 자, 38.0, S38.0으로 8번 아이언입니다. 103.2. 다음은 마찬가지로 롱아이언 S 강도의 120g 롱아이언 S39.5의 5번 아이언입니다. 무게는 104.3. 자, 이번에는 CPM을 측정하는 기계로 측정을 할 건데요. 자, 8번 아이언 기준이고요. 첫 번째로 투어 105, 105g짜리 샤프트 측정해 보겠습니다. 105g짜리 샤프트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리셋하고 첫 번째 105g은 339, 105g인데 339면은 꽤 강도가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로 120g 기준 마찬가지로 8번 아이언입니다. 105g은 339가 나왔는데 120g짜리는 321, 오히려 수치가 더 낮게, 더 부드럽게 나오네요. 다음은 다시 105g 샤프트 롱아이언을 체크해 볼 건데요. 생각보다 105g이 120g짜리 샤프트보다 더 강도가 높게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롱아이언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5번 아이언 샤프트 5번 헤드를 물렸고요. 자, 105g짜리 5번 아이언은 321 CPM입니다. 자, 두 번째로 마찬가지로 5번 샤프트고 120g짜리, 자, 5번에 물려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 307. 8번 아이언을 체크했을 때 오히려 105g짜리 샤프트가 120보다 더 강도가 높게끔 나와서 조금 의아해서 5번 아이언도 체크를 해봤는데 역시 120g 샤프트가 105g보다 더 약하게 나오는 수치를 볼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105g 샤프트보다 120g 샤프트가 조금은 더 강도가 높아야 되고 또 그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무게도 너무 가볍고 그래서 혹시 샤프트가 정품이 아니지 않는가 생각이 들어서 또 다른 샤프트를 하나를 가져왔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측정을 한 샤프트고 요거는 조금 사용을 많이 해서 보이진 않지만, 정확하게 보이진 않지만 120의 S 같은 샤프트를 하나 더 찾아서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헤드 5번 아이언을 물려서 측정을 했는데 뭐 같은 수치의 CPM이 나왔네요. 자, 투어 105, 120 이것은 무엇이냐면 대부분 그냥 105g이다, 120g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샤프트에 각인되는 이 숫자들은 이렇게 무게를 표현하는 그런 950, 950, 뭐 105, 120 이렇게 표기가 되는데 간혹가다 그런 표기가 무게가 아닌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모두스, NS 프로는 다 무게를 표현하는 거다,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투어 105, 120이지만 자, 무게와 강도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먼저 자, 105 샤프트의 무게 8번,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샤프트 8번은 97.6, 105g의 샤프트라고 표기가 되어 있지만 실제 측정량은 97.6g이 나왔습니다. 뒤에 샤프트를 커팅하기 때문에 커팅하는 그 값을 빼게 된다면 요 정도 무게인데 생각보다 그래도 잘려나가는 부분이 사실 한 요 정도 잘려나가기 때문에 이 표기된 것보다는 무게 차이가 많이 난다, 뭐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5번 아이언. 자, 이전에 NS프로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NS프로사의 이 샤프트의 특징은 샤프트가 길고 짧고 짧고 이런 식으로 다 길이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8번 숏아이언과 롱아이언의 무게가 거의 일정하다. 샤프트마다 일정한 무게를 나타내서 샷을 했을 때 샤프트 무게를 일정하게 느낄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장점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는 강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자, CPM이라는 것을 이전에 다 설명을 하고 영상으로 보여드렸어요. 이 CPM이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 아이언은 339 CPM이 나왔고, 자, 5번 아이언 5번 아이언은 샤프트가 좀 길기 때문에 숏아이언보다는 좀 부드럽겠죠. 그래서 321 CPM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120g, 105보다 생각보다 조금 더 무거운 샤프트이기 때문에 강도나 무게가 좀 더 높지 않을까, 그래서 측정을 해봤는데 나는 120g에 좀 굉장히 헤비한 샤프트를 쓰고 싶은데 커팅을 한 이후에 측정을 해봤더니 103g 밖에 안 나왔어요. 생각보다 많이, 자, 120이라는 수치보다 많이 떨어지는 그런 샤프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5번 아이언. 숏아이언과 롱아이언의 수치가 비슷하긴 하지만 어찌됐든 뭐 120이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 있는 샤프트가 커팅을 하고 보니까 103g, 104g 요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 그걸 알 수 있었고, CPM이 살짝 문제예요. 요 CPM을 자 이렇게 보니까 105g보다는 분명히 120g 같은 S라고 써 있는 거고, 이게 가벼운 샤프트고 무거운 샤프트임에도 불구하고 이 강도는 이 120g이 조금 더 하드하고 헤비해야 된다, 뭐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CPM은 오히려 더 반대로 이렇게 낭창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이 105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샤프트로 이렇게 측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5번 아이언. 5번 아이언도 역시 숏아이언보다는 롱아이언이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게 나오는 건 당연한데, 나는 좀 더 힘도 없고 나는 조금 더 가벼우면서 좀 더 편하게 치고 싶어서 하는 그 105g보다 훨씬 더 낭창되는, 훨씬 더 부드러운 이 수치를 보여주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이 샤프트가 조금 문제가 있는가 해서 또 다른 샤프트를 하나를 더 꺼내서, 이렇게 또 다른 샤프트를 하나 더 꺼내서 이게 좀 사용을 많이 해서 이 수치가 잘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도 자세히 보면 120S라고 써 있습니다. 요걸 측정을 해 보니까 무게도 지금 처음에 측정한 거랑 비슷했지만 샤프트 CPM 역시 다른 샤프트를 봐도 똑같은 비슷한 그런 CPM을 보이더라. 그래서 이 제품 자체가 특이하게도 105보다 120이 더 무게는 살짝 더 높지만, 살짝이에요, 살짝. 하지만 샤프트는 훨씬 더 부드럽다. 여러분들 이 샤프트를 선택하실 때 나는 무게는 좀 요 정도로 쓰는데 조금 더 부드럽게 쓰고 싶다 하는 경우, 그러신 분들은 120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똑같은 8번 아이언 샤프트예요. 8번 아이언 샤프트를 120g과 105, 위에 있는 것이 105고 밑에가 120g인데 이렇게 무늬를 같이 맞춰 볼게요. 동등하게 맞추고 이렇게 마디 배열도 일정하게 맞추는 식으로 내려와 보니까 아랫게 120이고 위에가 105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전 영상에 제가 CPM에 대해서 마디 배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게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 있는 이 120 샤프트가 처음부터 쭉 마디가 쭉쭉쭉쭉 마디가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자, 여기 첫 번째 마디가 여기 있습니다. 이게 강도를 결정하는 게 이 마디 배열인데 105g이 오히려 쫙 오다가 처음에 마디가 이렇게 나타나요. 결론은 이 강도를 결정하는 이 부드러운 부분이 위에 105g이 더 짧다. 그리고 120g은 이 강도를 결정하는 이 마디가 굉장히 길어요. 길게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거예요. 결론은 얘가 부드러울 수밖에 없고 마디가 짧게 나오는 웨지 샤프트 종류가 이렇게 마디가 처음에 굉장히 짧게 돼서 마디가 촥촥촥촥 나오는데, 이 샤프트는 제 생각인데 제작하시는 분들이 뭔가 뭐 의도한 바가 없지는 않겠지만 조금 120과 105가 사실은 바뀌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 소비자들, 우리 골퍼분들은 이런 거를 완벽하게 다 알지 못하고 그냥 이 수치, 나는 120g 좀 더 강하고 무겁고 나는 105g 이렇게 사용을 하시잖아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데 어떤 의도든 샤프트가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쉽게 골라서 사용을 하기가 어렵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것을 리뷰를 하면서 뭐 새롭게 강도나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된 건데, 요건 살짝 서로 바뀌는 게 좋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에 모두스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105g이 120과 무게와 뭐 이런 것들이 큰 차이가 없고 뭐 거의 같은 샤프트로 보이면 되겠다 할 정도로 큰 차이가 없어요. 뭐 10g 이상 차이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강도에 대한 거는 오히려 120g이 훨씬 더 부드럽다. 우리가 레귤러, SR, 스티프 이렇게 나눠지듯이 요거는 오히려 120g은 레귤러라고 얘기할 수 있고 105g이 스티프가 아닌가, 이런 정도 수치를 보이니까 모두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판단을 해서 내가 원하는 건 조금 더 가벼우면서 강한 걸 원한다, 105g. 조금 더 무게감이 있지만 나는 텐션 있고 부드러운 게 원한다, 그러면 120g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샤프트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